너랑 가자.
이거 1등 되면 어떡해요?
요즘엔 반띵해야 되는 거 아니야? 녹음해, 녹음.
<laughs>
그런 거 아니야? 1등 되면 도망가는 거 아니야?
아, 도망가요 진짜?
그거야 뭐 당신 인성이니까 내가 뭐 합니까?
<laughs> 아, 이 골목으로 들어가요 또? 중국집 있을 것 같지가 않은데? 예? 인쇄 골목인데? 여기에요? 맞아요?
이 집인데 왜 사람이 하나도 없니? 불안하게.
이 집이에요? 따님한테 물어보는 거죠 지금? 뭐라고요?
정보 제공 빨리 찾아서 코스하라고.
예.
피드백. 이걸 믿어야 되나? 중국 요리식으로 하는 거지 뭐.
예. 어휴, 뭐 괜찮은가 본데?
들어가 봐.
뭐 왔으니까 뭐 딴 데 갈 데 없잖아요 지금.
그러게. 가자. 에이, 모르겠어.
<laughs>
먹고 싶어서 온 게 있긴 해.
뭐요? 그 가지 그거?
응.
제일 많이 나가는 이거지. 탕수육.
꿔바로우?
아, 그러니까 얘랑
아.
그것도 꽤 나가.
얘랑 어떤 게 맛있어요?
이것도 짠맛이 이거 하고 이거 지삼선하고 이거 같은 거야.
비슷해요?
같은 거야. 근데 이거 하나는 감자 들어가. 감자 좋아하면 이거 시키고.
따님한테 지금 왜 정보가 틀리냐.
아니, 얘
<laughs> 재밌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와서 오기 전에 정보를 찾은 게 아니고 여기 와서 지금 정보를 찾아서 <laughs> 뭐가 어떤지를 잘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 우리도 마찬가지야 지금. 열받음.
<laughs> 그러니까.
아니 여기 아까 메뉴 보니까 중국 짜장면도 하던데.
좀 짜장면은 우리는 그 옥수수 가고 하는데, 근데 싫어하는 사람이 싫어하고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고, 싫어하는 사람은 더 많이 게 한국 짜장면가 춘장 가고 하잖아.
그렇죠, 그렇죠.
우리는 된장, 우리도 지금 또 바꾸려고 춘장 가고 하려고.
아, 가지 고기 튀김.
아, 가지 고기 튀김? 오, 네. 아, 윤기는 막 쫙 도네. 가지를 좋아하시는 우리.
이거 빨리 먹어야 돼. 왜냐면 이게 소스 때문에 눅눅해지거든. 아, 중국 가서 살아야 돼.
네.
중국 가서 살아야 돼.
중국 맛이에요? 딱 그 맛이에요?
내가 아는, 내가 좋아하는 그 맛.
네. 진짜요?
얼른 잡숴봐.
그럼 성공했네?
성공했어. 단지 이제 우리 동네보다 조금 이제 고가라는 점이 있긴 한데,
응. 아, 가격이 좀 있다.
맛이 거의 흡사해.
응.
고기가 아니라 뭔가 좀 심심하긴 해.
뭐야, 맛있어.
삭힌 오리?
그 영양분이 좀 높다고 그래야 되나?
뭔데요 또? 얘는 왜, 뭐 양주식이 뭔데요?
나도 양주식은 모르겠어. 짜차이랑.
짜샤이?
그지?
아, 가지를 14,000원 주고 먹을 수가 있나?
근데 이게 사실 우리 둘이 와서 먹기 위해 시키기에는 조금 이제 버거울 수 있는 게, 얘는 특히나 이제 뜨거울 때, 아주 뜨거울 때 먹어야 최고구나, 맛이.
네. 네. 네.
시켜놓고 한 1시간은 먹는데도 이렇게 쭈글쭈글해지지가 않아. 그러니까 소스를 이렇게 많이 안 묻히는 거야, 거기는. 살짝 살짝 입히는 식으로. 얘처럼 부은 게 아니고. 그러니까 물론 식기는 식지만 이렇게 쭈글쭈글해지진 않고. 아, 내가 싫어하는 스타일로 나왔네. 이게 비싸네.
응?
비싸니까 이렇게 조각을 내서 줬네, 조각을. 그러니까 이 순두부 이거 400원짜리인데
<laughs> 가격까지.
그닥 맵진 않네. 그래도 진짜, 진짜 고소하다.
안 매워요?
이 맛에 먹는 거구나, 사실.
고소해요?
송화단. 아까 봐.
뭐 만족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아, 송화단은 맛있네.
야, 이거 먹기도 힘들겠다. 오, 오. 야. 이거 그냥 순두부 맛인데요?
얘만 먹어봐.
그냥 순두부 맛인데 얘 때문에 지금 고소한 맛이 더.
얘만 먹어봐라. 순두부 먹지 말고.
근데 맵지도 않네.
그래가지고 극강의 고소함을 느낄걸?
근데 어떻게 삭힌 건데 이렇게 고소할 수가 있어요?
중국인들의 기술.
진짜 고소해. 와, 이게 젊은 분들이 좋아하실지는 잘 모르겠는데
좋아해.
이건 뭐 특별한 게 없는 거잖아요, 볶음밥은.
이제 그러게 이걸 뭐로 보여드려야 되지? 근데 어떻게 그 볶음밥을 어떻게 하면 이렇게 싱거울 수가 있지? 아, 네.
아무것도 안 넣으면.
아, 물론 그렇게 얘기하면 할 말은 없는데 아무것도 안 넣으면
<laughs> 아니, 오히려 얘가 두부는 안 넣는 게 좋아.
그러네.
두부니까 맛이 좀 그렇고, 이렇게 해서, 예. 이게 오히려 더 좋습니다. 배합은.
얘 넣지 말고?
예, 안 넣어요.
이거만 하면 싱거울 것 같은데?
아니, 안 싱거워요. 약간 좀 담백한 맛이 있어요.
또 이렇게 한 숟갈만 먹어볼게.
근데 어차피 여기 지금 간장 뭐 이런 게 살짝 들어가 있어서
분명히 내 입에서는 싱거울 것 같아.
싱겁다 하실 것 같긴 해. 근데 입맛은 찾아가는 거지 뭐.
먹고 싶다.
우리 할머니가 내가 그렇게 될 줄 알고 계속 닭다리를 먹였다? 나한테?
뭐 14,000원에서 17,000원 사이거든요.
지금은 바꿔야지. 술 마시자마자 항상 바꾸는 거지. 아, 근데 아이폰은 그거 저장이 된다며? 어, 맞아.
방도应该是也是，你说的。
노력 많이 했습니다 오늘.
참고로 전주 살다 광주로 갔어요.
나름 하려고 했는데 뜻대로 안 되네. 오랜만에 하니까.
근데 광주라고. 광주.
아무것도 몰라.